다음에 티니핑 맞추자고요? 아, 티니핑은 이제 잘 맞추지 않을까요? 나 버튜버 종족 맞추는 사람이야. 티니핑은 진짜 보이는 대로 맞추면 되잖아요, 그죠? 잠깐만, 마시멜로? 마시핑? 멜로핑? 아, 멜로핑. 야, 뽀니핑이 뭔데? 뽀니핑이 뭔데? 너 뭔데? 너, 넌 근본이 아니야. 도시락이 중요하고요. 그 뭔가 인자한 얼굴? 엄마핑? 다조핑? 어, 아, 엄마니까 다 준다 이거지? 너 약간 핑들의 엄마인 느낌이지? 알아들었어. 깜치킨? 잠깐만 잠깐만. 아, 민트핑! 민트핑이지? 아, 아닌가? 머리에 이거 조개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? 인어핑? 인어핑? 넌 나가라. 하츄핑! 아, 아 근데 잠깐만. 하츄핑도 제가 알기로는 급이 있다고 들었거든요? 그랜드, 울트라, 귀족? 그냥 하츄핑이라 하면 되나? 아, 그래, 이럴 줄 알았어. 이제 내가 나오는 애들 다 얘가 진짜 스타핑이지. 별핑은 아닐 거 아니야. 무조건 세 글자는 가야 돼. 스타핑. 야, 너 그럼 다조핑이랑 나눔핑이랑 있으면은 둘이 어떻게 할 건데? 다조핑은 다 줄 거고 나눔핑은 나누는 핑이야? 너네 둘이 맞짱 떠가지고 서열 정리해서 하나만 와. 너네 너무 중복이야. 나눔핑은 좀 아니지. 너는 뭐야? 보석핑이야? 아, 잠깐만 잠깐만. 대일밴드를 갖고 있구나. 아파? 아파핑? 아야핑. 아야핑이다. 아야핑. 아파핑은 매력이 없어. 아야핑. 아, 아이들이 입에 착착 감고 귀여운 그 발음으로 하려면 아야핑이 맞죠. 아파핑은 별론 듯? 아야핑. 이거 약간 신데렐라 컨셉 아니야? 공주핑. 야, 디즈니의 고수가 들어올지도 몰라. 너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얘도 공주잖아. 왜 이렇게 공주가 많아? 잘자핑? 코코핑. 코코 낸내하러 코코핑. 하... 혹시 아이를 키우시는 분은 없나요? 얘기해주세요. 아이들한테 땡땡아 코 자자라고 하는지 쿨 자자라고 하는지. 저는 <laughs> 쿨쿨핑? 나는 코코가 맞다고 봅니다. 솔직히 코 자자, 코코 낸내. 코라는 말을 더 많이 쓰는데 코코핑이 맞지 않나? 아, 난 이거는 한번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네. 너 코코핑이 될 수 있었는데 너 쿨쿨핑? 왠지 코골 것 같잖아 얘. 뭐 너 뭔데? 삐리빠리뽕핑, 삐리핑, 뿌뿌핑, 뿌뿌핑, 뿌뿌 뿌뿌핑. 야, 아휴, 진짜 널 보는 내 마음이 아휴다 진짜. 공사 공사장핑? 도장이 있는 건가? 어, 이거 이거 칠하는 거 아닐까? 다 칠해버리는 거지. 칠칠핑은 좀 어감이 그렇고 칠해핑? 물감핑? 너 물감핑이지? 너 물감이지? 뚝딱핑? 아, 오케이. 이건 인정할게. 망치였구나? 알았어. 클로버핑. 클로버핑은 네 글자라 좀 그렇잖아. 행운이 가득한 행운핑? 행복핑? 네잎클로버가 행운이잖아. 행운핑. 아, 행운핑이라는 말 좋아할까 애들이? 해, 행복핑? 히히 히히핑. 럭키? 럭키 럭키핑? 럭키핑? 럭키핑. 아, 못해먹겠네. 넌 뭐야? 파마핑, 미용실핑, 등골핑, 파티핑, 축하핑, 해핑, 해핑, 방글핑. 아, 나 사탕핑, 캔디핑. 이 발음을 해봐야 돼. 캔디핑, 이썩어핑, 엄마가 되게 싫어할 핑, 캔디핑, 이썩핑, 엄마가 싫어할 핑, 이딱핑, 치과핑, 치과 의사가 좋아하는 핑. 그냥 단순하게 갈까요? 캔디핑, 캔디핑 가자. 캔디핑 귀엽다. 캔디핑. <laughs> 너 정말 예쁘게 생겼구나. 캔디핑 아주 직관적으로 생겼어. 만약에 티니핑 순위 뭐 인기투표 있으면 나 너한테 한 표 행사할 거야. 너 너무 직관적이야. 너무 좋아. 보기 좋아. 앞으로 그 모습 절대 잃지 마. 어. 북북핑, 잔치핑? 축제 이런 거 좋아하나 봐. 머리 장식도 되게 화려하게 갖고 뭔가 롯데월드, 에버랜드 이런 데 가면 퍼레이드 할 것 같아. 퍼레이드핑, 신나핑, 신나핑으로 가자. 신나핑. 아롱? 아롱은 무슨 핑이야? 아롱 그냥 귀여운 이름 아니야? 아롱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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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 못해. 넌 뭐야? 깃발인가 이거? 승부핑, 대결핑, 내기핑? 애들한테 근데 그런 거 안 알려줄 거야, 그치? 결투핑, 결투하자핑 이럴 것 같은데? 결투? 애들이 쓸만한 단어 뭐 없나? 결어핑, 결어핑, 구투핑, 산타핑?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속지 마. 산타인데 왜 코끼리 코를 이렇게 하고 있겠어? 물을 주는 거지. 이 모자에 현혹되면 안 되는 게 아닐까? 아 잠깐만 아니야. 산타핑이 맞을 수도 있어요. 산타인데 이제 저게 물 뿌리기에서 선물이 이렇게 나오는 걸 수도 있어. 아니야 아니야. 근데 선물이 나오기엔 좀 작은데? 너무 조그만하잖아 코가. 저기로 뭘 뿌리는 건데? 아 잠깐만 너가 코코핑이구나. 수면가스가 <laughs> 나오면 아 잠깐만 애들 애들만한데? 자 자자 이래서 코 자자 해서 저기서 수면가루가 나온다고 하면은 그거는 좀 그렇잖아. 애들 보는 만화에 수면가루라는 게 나오면 좀 그렇지 않나? 코야핑? 아까 쿨쿨핑 나왔으니까 경쟁사가 하나 있는 거지. 경쟁을 하는 거지. 누가 누가 더 많이 재우나 대결을 하는 에피소드가 있지 않을까요? 코코핑으로 갑시다. 뭘 봐? 하츄핑, 경찰핑, 경찰핑? 아 경찰핑? 근데 애들한테 경찰이란 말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? 애기들 눈높이. 경찰핑, 체포핑, 삐용핑. 삐용핑 좋다. 그죠? 삐용핑. 아 애기들은 경찰서에 갈 일이 없었는데 촉, 촉법핑? 아니 그것도 좀 그렇고. 삐뽀? <gasps> 삐뽀핑? 삐뽀핑 너무 좋은데? 오케이 삐뽀핑 좋다. 삐뽀핑. 아, 아 너무 속상해. 꼼짝핑. 아 심지어 꼼짝도 아니고 꼼짝핑이야. 오케이. 티니핑의 규칙. 세 글자를 고수한다. 어려운 단어는 들어가지 않는다. 발음이 귀여워야 한다. 규칙을 정해야겠어. 너 도저히 안 되겠다. 이제 맞출 수 있어. 귀여운 게 중요해. 직관적인 것도 좋지만 무엇보다도 귀여운 게 우선시 된다. 무조건 귀여운 게 짱이라는 거. 아, 더 이상 기회가 없군요. 아, 더 이상의 기회가 없구나. <laughs> 열 개만? 진짜 열 개만 하자. 하츄핑 왜 이렇게 많아? 아, 아까 스타 하츄핑이라는 게 있었잖아. 그럼 너는 하트 하츄핑? 팬시? 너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? 아, 규칙 하나 더. 오 번. 인기 있는 애들은 예쁜 옷을 입혀놓고 수식어가 하나 더 생긴다. 오케이, 가보자고.
아, 아 귀여워. 잠깐만, 얘 뭐야? 얘 티니핑이야? 제일 귀여운데 얘가? 나 갖고 싶어. 빵실핑, 뽀송핑 좋다. 양양핑, 은매핑, 은매 발음이 좀 구리다. 뽀송핑, 복실핑, 북실핑, 몽글핑. 은매핑 지우고 북실이라는 말 애기들이 안 좋아할 것 같고 복실이도 빼고요. 양양 아니면 뽀송으로 가야겠는데 근데 얘는 왜 하수인도 있어? 양떼 목장을 운영하는 건가? 뽀송핑 갈까요? 뽀송핑? 자, 양양핑이 아니고 뽀송핑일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었다? 직관적인 것도 좋지만 무엇보다도 귀여운 게 우선시 된다는 제사 조항 때문에 이게 성립이 되는 거죠. 좋습니다. 아, 이게 사 번이 생각보다 중요한 수칙이었어요. 하... 배드민턴 채인가? 아, 잠깐만, 이거 요리하는 건가? 돋보기인가? 아, 돋보기이다. 코난핑, 탐정핑. 근데 솔직히 진짜 내가 할 말은 아닌데 진짜 잘 못 맞힐 것 같지 않나요? 그러면은 솔직히 탐정이라고 하기에는 힘들고요. 궁금핑, 뭐야핑, 미야핑은 아닐 거고. 아, 그러네. 물음표가 있어. 뭐야가 맞는 것 같아. 근데 뭐야는 좀 그러니까. 모양? 이게 뭐야핑? 뭐야핑? 나는 이제 강하다. 티니핑의 제오 규칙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모든 티니핑을 맞출 수 있을 것이다. 웬만하면. 똑똑핑인데 똑똑이라는 말 어렵지 않고 귀엽기도 해. 그치? 엄마 나 똑똑핑 사줘. 똑똑핑. 너는 똑똑핑이야. <laughs> 엄마들이 좋아하겠구만. 예, 성은아 너도 똑똑핑처럼 공부해야지. 음, 엄마가 똑똑핑 사주면 공부하는 수밖에 하고. 아, 엄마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다. 너, 너 프리패스 상이다. 똑똑핑. 아, 도넛핑? 잠시만. 도넛 너무 직관적이야. 직관적인 거 좋아. 좋은데 귀여운 게 우선시 될 수 있다면 귀여운 게 나와야 돼. 그래서 저는 뭘 생각했냐? 달달핑입니다. 아, 달달, 달달해. 달달핑? 아, 근데 도넛도 막 그렇게 발음하기 어렵진 않은데, 그죠? 도넛이냐 달달이냐. 근데 도넛을 굉장히 강조했어. 가락지핑 이런 건 아닐 거야. 아, 귀엽게 도넛, 도넛 이러는 건 좀 그래. 도우넛? 도우넛핑? 이건 둘리랑 겹치고. 애들이 시옷 발음이 안 돼요? 그러면 받침을 빼자. 도너핑이야. 도너! 어린아이들이 낼 수 있는 발음을 고려한다. 엄마 도너핑 사주세요. 이렇게 안 한다 이 말이지. 엄마 도너핑 사주세요. 이렇게 그 발음, 그 특유의 발음. 도너핑, 아이스핑, 꽁꽁핑. 꽁꽁핑? 너 꽁꽁핑이지. 아이스크림에 집중하면 안 돼. 너무 귀여운데 발음? 꽁꽁핑. <laughs> 야, 너 잘하고 있어. 정진하도록 해. 꽁꽁핑. 이 수칙만 있다면은 반타작은 할 수 있다. 옷 입은 애들은 좀 맞추기 힘든데 괜찮아. 이 정도면은 할만하다. 절반이나 맞췄어요. 재밌네요. 어, 티니핑 이 자식들 규칙을 알고 나니까 재밌네. <laughs> 자, 오늘 마추기아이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지.